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170번째 시간으로 역경 잡괘전의 서문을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공자역, 공자 십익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공자역 강의입니다. 이게 뭐 주역의 강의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주역과 공자역을 좀 구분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은 책이 여기 나가고 있는데 이 책 중에서 그 계사상전 하전 해석이라든지 건곤 문언전은 공자 십익의 그 일부에 속하는 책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공자 십익의 마지막 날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잡괘전이라는 것은 공자가 지으신 마지막 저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잡괘전이라는 것은 주역과 이게 지금 그 우리가 공자 십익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를 봤을 때에 이 동양 철학, 동양 인문 철학이 결합되어 있는 마지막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일반적인 어떤 그러한 그 역경에 그냥 일반적인 법칙과 달리 생명순환 법칙에 대해서 주로 논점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이 이 공자 십익의 어떤 그러한 그 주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보시기에 따라서 상당히 그 해석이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제가 보고 있는 측면에서는 그런 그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자께서 그 돌아가시기 3년 전에 귀향을 69살에 하는데 이게 14년 유랑을 마치고 집으로 치부라는 그 이거 뭐냐 이 그 자기 고향으로 돌아와서 거기에서 그 돌아가시기 3년 전에 저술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게 만들어진 것이 공자 십익입니다. 공자 십익이 이때 저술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 잡괘전은 마지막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자 십익이 맨 끄트머리에서 나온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봤을 때에 가장 공자께서 마지막에 이게 터치를 한 작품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 만들어낸 작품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자 십익을 어떤 책들이냐 하면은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64개 단전과 64개 상전을 상하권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째 우리가 인문철학적인 어떤 그러한 그 개념을 이제 접목시킨 그러한 첫 작품이 되는 그 계사상전 하전이 있습니다. 계사상전 하전이 이제 주가 되고 그 다음째 건곤 문언전이 있고 그리고 생명순환 법칙에 좀 더 좀 정밀하게 접근을 하고 있는 서괘전이 있고, 그리고 이 현상적 의미를, 해석의 의미를 설정을, 어떤 범위를 설정하는 그런 설괘전, 그리고 우리가 생명순환의 법칙이 어떻게 도전됨으로 바뀌면, 앞상하가 바뀜으로써 어떻게 이제 그 형상을 의미를 해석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에서의 이 잡괘전의 이 이야기가 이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합해서 공자 십익이다. 정말서 공자께서 비상하는 날개가 된다. 이 익이라는 것은 날개 익자니까 10개의 날개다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어디로 공자께서 날기를 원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우리가 공자 십익이라는 저술이 바로 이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잡괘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작하는 이 잡괘전은 이게 괘를 상하를 뒤집는 거, 두 개의 괘를 서로서로 상하를 뒤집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하나의 괘가 있으면은 이 괘를 뒤집으면은 다른 괘가 나옵니다. 이게 팔괘를 자체가 이게 지금 현재 대성괘라는 것은 소성괘 두 개가 이제 결합을 해서 만들어낸 걸 이거를 앞뒤로 뒤집어 버리는 겁니다. 상하를 바꿔놓는 겁니다. 그러면 전혀 다른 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도 개념으로 보거나 의미를 해석해 보면은 상당 부분 그 두 개의 뒤바뀐 괘가 뒤바뀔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 그 의미가 상당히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 앞뒤를 상하를 뒤집는다는 것을 우리가 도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뒤엎을 도자 해가지고 뒤바뀐다 해가지고 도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완전히 그 180도 다르게 우리가 보는 외형상으로 반대로 뒤집힌 상태가 되는 것이 우리가 도전괘인데, 이러한 그 도전괘에서 공자께서는 의미를 굉장히 압축하고 계십니다. 더 이상 이 그 의미와 표현을 압축한다는 의미는 해석에서의 이렇게 쓸데없는 이렇게 이 한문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의미 체계에서 다양성이 폭넓게 확산되는 부분을 상당히 경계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자체, 말이 상당히 짧습니다. 짧다는 것은 의미 자체의 복잡한 다양한 해석 자체를 경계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생명이 가지고 있는 정반대 현상을 주로 의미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순환과 생명의 순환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른 의미로 봤을 때에는 윤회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윤회를 불교식의 불교에 자꾸 그 어떤 그런 교리로서 자꾸 접근을 하는데, 이건 불교의 교리로서의 윤회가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윤회라는 것을 의미를 한다는 것은 생명이 순환되는 있는 과정에서 의미입니다. 그래서 공자께서, 공자나 그 부처님은 거의 몇십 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거의 동시대 인물이에요. 그 시대로 봤을 때 거의 동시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공자가 부처님의 어떤 그러한 그거를 교리를 받아서 인도와 중국인데 그 교리를 받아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역경에서 이미 전달되어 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종교 이전의 시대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불교 교리로서의 윤회다, 이건 전혀 넌센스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계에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이 자연세계에서 이 생명의 순환을 일으키는 어떤 그러한 그 생명의 작용, 이러한 작용이 법칙이 된다라고 봤을 때에 이것이 윤회의 법칙이 되는 겁니다. 생명이 순환되고 있는 겁니다. 계절에 따라서 순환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계절이 순환되면서 그 계절만 순환되는 것, 계절은 큰 모양으로 순환되는데 그 세부를 들여다보면은 이 모든 만물들이 순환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시들어서 겨울에 자취를 감췄던 생명들이 봄이 되면 다시 땅에서 움터 올라오는 겁니다. 생명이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 생명이 시작되는 그 원리가 죽었던 것이 살아날 수도 있는 것이고 잠자던 것이 깨는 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러면 나무에 보면은 잎이 다 졌던 곳에서 다시 잎이 돋아나는 겁니다. 버들강아지 같은 경우도 연두색으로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의미가 어디에서 오느냐는 겁니다. 그러한 생명의 작용이 어디서 어떻게 오는 거냐는 겁니다. 새로운 생명을 시작하느냐, 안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나무는 그럼 뭐냐는 겁니다. 그 나무에서 다시 잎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그 나무에서 잎이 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무가 이파리가 떨어졌다가 다시 그 자리에서 다시 나오는 겁니다. 그럼 그 나무 이파리는, 죽은 이파리는 뭐고 새로 나오는 이파리는 뭐냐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존재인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연결되어 있는 생명의 순환고리 속에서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의미 자체가 실제로는 역경에서 그러한 의미 자체가 상당 부분 도외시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공자께서 동양 철학의 정수를, 인문 철학의 정수를 포함을 시키면서 생명순환의 법칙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러한 것에 이 순환되고 있다는 그 기호체계 속에서의 순환을, 생명의 순환을 의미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이 그 어떤 생명이 순환되고 있고 생명이 우주 전체도 활기는 좀 너무 너무 나갑니다만은 지구 전체에 생명이 가득 차고 있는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역경으로서. 그래서 공자께서는 의미를 압축함으로써 이 지금 현재 이 그 잡괘전에 보면은 굉장히 다른 작품도 마찬가지지만 더더욱이나 이 잡괘전에 와가지고는 단어가 굉장히 짧아집니다. 단어가 굉장히 짧아지는데 이거는 정 말하자면은 이 그 본질의 의미를 압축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다양한 해석을 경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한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 체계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엮이기 때문에 여러 의미를 포함하기 때문에 그러한 다양한 의미의 이탈을 방지하는 어떤 공자께서 의도한 것이 아니냐. 그럼으로써 굉장히 자기가 전달해주고 싶은 의미만 전달하도록 하는 그러한 그 표현법을 구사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공자께서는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55살에 유랑을 시작합니다. 고향을 떠나서 치부 유랑을 떠나서 약 한 14년, 69살까지 중국 천하를 떠돕니다. 중국 천하를 떠돌다가 69살 되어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곡부라는 그 치부 쪽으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이 고향으로 돌아와가지고 여기에서 3년 뒤에 돌아가십니다. 72살에 돌아가시는데, 이때 마지막 저술 작품이 바로 이 공자십익입니다. 공자십익을 저술을 하는데, 이 마지막 작품이 바로 잡괘전이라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이 생명순환의 법칙을 완성하는 작품이 아니었냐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주 속에서 존재하고 있는 모든 생명들이 순환하고 윤회하고 있다는 그러한 의미 자체를 공자께서 밝히신 것이, 그리고 이 의미가 이 자연을 이루는 어떤 그러한 그 절대 법칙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의 절대 법칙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신들의 작용을 넘어서는 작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해석하고 있는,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어떤 신의 존재보다도 앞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학문 자체가, 이 역경이라는 이 학문 자체가 어떤 신의 존재보다도 그 이전에 만들어졌던 학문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가 신의 존재를 부정하자는 것이 아니고 신의 존재가 있다 하더라도 그 신의 존재를 인식하기 이전에부터 만들어졌던 기호체계로서의 학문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신의 존재를 부정하자는 의미는 아닙니다. 신은 존재하더라도 이 부분은 우리가 그렇게 의미를 해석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십익의 의미라는 것은 우리가 이 생명이 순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어떤 그러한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그 저술이고 그러한 이 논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경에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단순한 점치기 위한 점수로서의 가치에서 인문 철학적인 의미가 결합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기호나 모양, 기호에서 그 다음째 그 기호가 가지고 있는 형상 의미에서 그 다음째 문자에서 여기에서 공자께서 철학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의미가 포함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공자께서는 이 철학적 의미를 논증하고 입증하는데 실체적인 어떤 사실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공자십익의 의미가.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 논리적 사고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현상에 놓여져 있는 사물을 바탕으로 하는 학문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그 실체적 사물로서의 연결고리를 접점을 찾는 것이 이 공자십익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법칙이 따로 있고 인간의 의식세계가 의식이 따로 사고작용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결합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 생명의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작용이 영혼과 육체가 모이고 또 흩어지는 이러한 모든 법칙이 여기에서 포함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잡괘전이라는 것은 공자의 마지막 날개다. 우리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공자의 마지막 날개고 우주를 향한 어떤 그런 그 법칙의 비상이다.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유한성과 생명의 무한성, 그 다음에 생명의 순환성, 이러한 모든 생명의 법칙을 아우르는 공자께서 거대한 날개를 피신 것이다. 그리고 이 공자의 마지막 날개가 잡괘전으로서 하늘을 비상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학문 체계를 이루셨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잡괘전을 시작해서 하나씩 여러분과 같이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